경기도 의정부시 의정부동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건은 경기도 의정부시 의정부동 소재 의정부 제일 시장 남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점포가 밀집되어 있는 번화한 상가지역으로 상가로서의 제반 주위 환경은 대체로 양호한 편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진출입 가능하고 인근 도로변에 노선버스 정류장 및 의정부 경전철, 의정부역, 지하철 일 호선 의정부역이 소재하는 등 주변의 제반 교통사정은 양호합니다. 의정부지방법원 임의 이천이십사 타경 칠구칠구사 근린주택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의정부시 의정부동 백칠십 다시 일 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십삼억 구천사백사십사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사년 유월 오일, 청구 금액은 삼억 천칠백만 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삼백오십구 점 육칠 제곱미터, 백팔 점 팔 평, 대지 면적은 백구십삼 점 칠 제곱미터, 오십팔 점 오구 평입니다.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인 십칠억 천칠백육만 칠천 원이며 유월 십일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제육 호 경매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이십삼억 육천삼백십사만 원, 건물감정가는 팔천사백육십오만 삼천 원, 제시외 감정가는 오백십육만 원입니다. 일반 상업지역, 과밀억제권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대지는 본건은 인접도로 대비 등고평탄한 부정형 토지로서 주상용 건부지로 이용 중이며 본건 동측으로 노폭 약 팔 미터 내외의 아스팔트 포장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 천구백육십구년 팔월, 지상 삼 층 근린생활시설, 주택 용도의 건물이며 일 층 이 층 점포와 근린생활시설, 삼 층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제시외 창고, 계단 등이 있습니다. 다수의 임차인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